그 어르신이 이거 머위 껍질을 다 벗겨갖고 이렇게
뭐가 이래야지. 그래, 먹기 그냥 안 돼.
끓이신 거예요?
이거 뭐가 맛있어.
이게 뭐, 그러니까 머위 줄기잖아요.
줄기지. 줄기 껌을 뺏겨야 돼.
여기에 뭐 뭐 들어갔습니까?
이거, 뭐, 이거 간장도 뽑아. 간장 넣고,
예.
또 뭐냐, 장도 넣고 이러고. 여기가 뭐냐, 기름도 들어가야 되고, 콩기름.
기름요? 콩기름요?
그래도 이게 뭐, 이제 다리 또 한 걸, 내가 그 왕관이 또 넣고, 이 분추.
달래요? 부추.
그게 이 다땡이 당하냐, 그렇지.
뭐 많이 들어갔구만요.
분추는 그만 먹는 거. 분추는 그만 먹어.
국물 맛을 좀 보자.
이건 더 이거.
아, 맛있는데요? 아주
그래, 좋아하고.
아주 담백한 맛이 납니다.
절대 아니야. 너희가 먹으면.
예, 아주 담백한 맛이 나는데요. 좀 요리를 잘 하시는구만요. 요리를 잘 하시고, 요리.
그래서 야채 많이 때문에. 연기 프로가 있기라고 밥은 먹으면 돼.
어르신이 해놓은 거 좀 한번 먹어봐야지.
말아가지고 썩어 먹었다고.
아까 순대국밥을 먹었더니 별로 먹고 싶지는 않는데 그래도 또
난 국 다 먹었거든. 밥은 안 먹었어.
어르신은 그래도 잘 드시더라고요.
국은 다 먹었다고. 나는 어디 여기 먹기 싫어서 다 먹었어. 내가 순지 아니야.
맛있습니다.
난 이러고 밥 한참 돼야지 뭐야.
어르신이 끓인 머위국이 맛있습니다. <laughs>
아주 뜨겁네, 너무 뜨거워. 국물 맛있네.
아, 머위줄기로 이렇게 국도 끓이는구나.
저 아사가지고 한 게. 하룻밤 뜯어가지고, 저기, 우물가, 종가, 아이, 꽉 깼던 거야. 그 갖다가 이 껌 빼가 갖다 먹으면 맛있다고.
이거 어디에서 꺾어 오셨어요?
그, 저 우물가 있잖아. 아주 맛있어.
저기요.
꽉 찼거든. 이 한 움이 그러면 이 한테 꺼내 먹어.
먼저 번날에 거기 가보니까 많더구만요.
유만해. 아주 크지 않았어. 이렇게 좋아해.
아, 이거 굴피집 어르신이 끓여놓으신 머위 줄기 찌개입니다.
그 요새는 이런 거 먹는 게야.
아,
멍이 뭐 이런 거 안주 안 사도 깨놓고 이래 뭐 계단 뭐 다니고 양주. 이게 아까 뭐 상추 이런 것도 입에 담은 거야.
야채가
그게 장 붙여가지고 자, 무제가 그래가지고 밥을 이게 다 한남 끼 그게 먹는 거야.
여름에는 야채 좋습니다. 먹으면.
예, 야채, 그 생자로 그냥 찌는 그냥 먹어야 돼요. 여 사쿠리 뭐, 예, 송해 이런 전부 야채를 먹거든요. 그게 배작이야. 뭐, 나 찌 먹어야 돼요. 찌는 싸먹지 말고. 이 머리도 이 찌 다 있거든요. 이거 뭐 상추도.
여름에 뭐 더운데 뭐.
찌 다 있어.
그래도 야채가 좋지. 아, 물론 또 이따 고기도 먹어야 되지만.
그것도 뭐 먹고 뭐 내려가 세상 뭐 가면 먹고 싶고 또 놀상 사오지 뭐. 내일 모레 또 아들 뭐 토요일에 뭐 데리고 가는지도 모르겠어. 저도 아까 태우러 왔더라고 여기. 토요일에.
토요일 날요?
응, 어제 토요일 날 데리고 일요일 그 놀다가. 그래 토요일 일요일 노는데 또 큰싸고.